자, 되게 어려워 보이는 활용 문제가 있네요. 한번 읽어봅시다. 지면에서 수직 방향으로 쏘아 올린 어떤 물체의 티초 후에 지면으로부터의 높이는 요런 게 성립한다. 자, 지금 t는 시간이고요. 단위는 초. 그 다음 h는 높이래요. 자, 내가 수직 방향으로 쏘아 올려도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죠? 요런 모양을 띠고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. 얘의 높이를 나타내는 게 h래요. 네, 여기까지 보고 물체가 가장 높은 곳에 있을 때 물체가 가장 높은 곳에 있을 때가 뭐죠? 그쵸? 높이의 최대값을 A라고 둔대요. 그리고 그때의 시간을 B초라고 한대요. 요거를 우리 아는 용어로 바꿔보면은 t가 b일 때 h가 최대값 a를 갖는다. 어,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니에요? 요 이차함수의 최대값, 즉 꼭지점 구할 때 우리가 했던 거죠. 즉, 이차함수 h는 마이너스 오티제곱 더하기 이십티의 꼭지점이 b, a가 된다라는 사실까지 정리해주면 정말 더 좋겠습니다. 그럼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똑같이 하듯이 바꾸는 거예요. x랑 y로 하던 게 t랑 h로 바뀐 것 뿐이지 우리가 하는 건 똑같아요. 똑같이 해봅시다. 꼭지점 구하기 위해 마이너스 오로 묶어주면은 t제곱 마이너스 사티 완전 제곱식 돼야 되니까 절반의 제곱 사. 자, 우리는 사실 사를 더한 게 아니라 마이너스 이십을 해준 거니까 공평하게 플러스 이십까지 해줘야겠죠? 마이너스 오에 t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이십. 그렇다면 꼭지점은 얼마? 이일 때 이십. 요 값이 b, 요 값이 a가 되겠습니다. A 더하기 b를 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이십이가 되겠죠?